It's all up to you now.
아, 졌어.
와, 설해도 될 듯?
뭐야, 나 죽었어?
응? 아니요?
응, lafi 죽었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네.
안 되지, 이 자식아.
그거,
어? 안 되지, 이 자식아.
와,
점프 안 되지.
와,
오, 저기 있다.
와,
와우.
와,
신화 전용.
오.
우와.
아! 아, 못 봤네.
와, 저 선배 잘 돈다.
어디 갔지?
저기 있네.
저기 있다.
너 아까 나 잡았었지. 너 죽어라. 자식아.
와,
오, 예.
미,
안 된다, 이 자식아.
센터에 사람 있나?
뭐야, 두 명이나 있네?
아, 그냥 궁금해서 묻는 거야. 뇨끼바?
그, 무슨, 유, 아, 인스타를 들어갔는데, 어, 근데 거길 너가 팔로잉을 하고 있더래.
유튜브에 뇨끼바가 나왔다고? 어, 어, 아이고. 응.
그래서 너랑 가고 싶대.
어?
<laughs>
그래서 나랑 가고 싶다고?
응.
어? 나 낯가리는데?
오.
어딨어?
A 설대 쪽.
아이고.
우와!
어?
충전 잘못해가지고.
다시 뿅뿅 지울게요. 뿅뿅. 어딨어?
어, 동상 쪽?
동상 쪽? 이렇게 가는 중?
네.
컷!
오.
어,
전설총이 잘 되네, 역시.
구경만 하고 올게요.
학원 한 세 번은 돌려봐.
안 돼, 나 두 번밖에 못 돌려, 돈이.
네.
또 스크스 먹습니다.
오.
광고 중.
어디야?
어, 얘 진짜 아까 걔다.
아.
안 돼! 아!
어?
<laughs> 얼추 맞췄다.
광고 대실패. 광고 대실패.
예.
그냥 가볼까? 가오가 있지.
네. 와.
너 뭐, 어, 왜 안 보임? 아, 이거. 엥 끝났. 어딘지 알지?
응. 응. 아, 주 옆에.
약간 멀리서 쪼네, 쟤는.
어, 두 명이나 있네?
와, 저 뭔데 위에 또 있어.
위에 또 있는데? 또 있는데?
와.
오.
잘한다, 진짜.
음.
야!
어, 이제 진짜 로건님 팟 만나도 되겠는데?
로건님이요? 아,
본인, 본인의 실력을 얘기하시는 거죠?
네.
믿고 가면 되는 거죠?
아니요, 라,
저, 저,
하발님.
lafi님 시, 스나 실력.
저 바발리만 믿거든요, 저는.
저도.
음. 아.
안 되지. 어딜 자꾸 존버할락하노. 그 로버트가 그 뭐라고 해야 되노?
어. 리부트? 야. 와!
오? 오. 왔다, 왔다.
와, 한 번에 오네?
같이 오네.
우와!
오. 대박.
큐큐입니다.
방문 판매요?
아, 네.
큐큐?
아니 근데 그거 엄청 싸게 샀잖아 솔직히 진짜.
네.
근데 그거 쓰고 전설 쉽게 달았잖아.
어메메. 나 쫓아왔네.
<laughs> 아, 그쵸?
그래.
결국 좋았다, 이 얘기지.
엄청 좋았지. 완전 뽑, 뽑고도 남았지 진짜 그거는.
음. 주, 다 죽었는데?
약간 이게 그 느낌 같아.
엥?
우리 그 뭐지? 섀도우 했을 때 그 소환진?
네. 아,
아.
소환 그림자 그림자.
아.
아, 맞다. 그림자다.
방탈출? 어, 저도 하고 싶다.
진?
어, 뒤, 뒤, 뒤.
오. 나도 슬라이딩.
아,
저기, 이 B 쪽에.
와, 귀여운데?
어? 무슨 소리야?
와.
라스트 내 앞에?
저기 있다.
잡았다.
예.
<laughs> 아, 이거 요, 이렇게 올 수 있구나.
어,
와,
가야지. <laughs>
팔십구 떴어. 아, 너무 슬픈데? 응? 죽어.
에이롱에 사람 잘 없던데.
하나 잡았어요.
와, 잡았다.
두 명 잡았어요.
오.
와, 마켓에 한 명 있었어. 잡았다. 와,
박스.
크스가.
아스날이 더 잘 안, 뭔가 맞추기 힘든데?
와,
오.
마, 나 쓰나 아니라고.
스크스가 더 세. 와,
이십 초 남았네.
와,
오.
와,
발소리 나는데 어디서? 오.
와,
아이고, 아, 마야.
와.
아이고, 총을 쏴버렸네.
에라이.
밤 죽, 오.
아, 내가 떨궜어, 위에다가.
아이고, 아이고, 어디 갔어?
잡았어요.
오. 바, 어? 어?
몇 명이야?
아프네. 한 명 남았다.
와, 신기하다.
왔다.
어딨어? 여기 쐈잖아, 쓰나.
소리 났던 것 같은데?
어, 아까 위에 있잖아. 도망갔나? 아까 있다.
저기 있다.
아이고.
아, 반샷!
아!
아!
오오오오오. 네.
어, B, B, B. 잡았고.
오, 죽었다. 아, 아니다.
저는 페어리의 노래를 듣고 싶다니까요.
작년에 봐봤구나. 페어리 씨 노래 나도 안 들은 지 오래됐는데.
우리 긴장한 페어리가 있거든요.
네, 제가요?
어? 아, 페어리님이세요?
네.
아, 페어리구나.
저는 그런, 아, 아닌데요?
네.
와우.
전
여기.
페어리죠.
일개, 일개 직장인, 김, 김아무개.
레피님은 요정공주였잖아요. 하피가 계속 레피공주 이러던데.
고정영주. 어?
뭐야?
아, 그때 지케님 있었어. lafi 오기 전부터 찾았는데? 공주님 언제 오냐고?
레피공주 언제 와?
응.
아, 진짜요? 아, 그, 어, 에이, 예.
이제 익숙합니다.
야, A? 응.
나 제일 싼 거.
아, 그거 좋아?
아니, 이거면 충분한데?
어, 그래? 나 S.
페이스메이커?
목표치 맞춰서 페이스메이커 해주는 거. 러닝, 러닝.
아, 땄는데.
어, 내려왔는데? 어디 자꾸 누워있으려고!
예.
오.
아, 금방 달아요?
그래? 근데 맨날 충전해야 돼, 확실히. 맨날 충전해야 돼요, 이거.
아, 충전 귀찮긴 하겠다. 고민되네.
좀 귀찮은데 익숙해지긴 했어.
아, 근데 워치 충전 좀 귀찮긴 해, 근데.
음, 사지 말까?
걔도 그런가?
그게 좋다, 그게?
근데 지금은 애초에 모르니까
아, 그래, 아싸리 경험 안 하는 게 나을지도 몰라.
들었어.
안 한다.
여기 사운드 있는데? 맞네.
A 가는 게 나을까?
일로 와요. Last man, oh my god.
큐큐 너무
Hey, 어딜 보니? 나를 봐줘.
큐큐 너무 잘 맞고.
와, 이거 진짜 공주 같은데, 큐큐?
여기도 있는데?
내 왼쪽.
와.
사운드를 흘리지 맙시다, 이 친구들아.
저 있다.
아, 망했다.
제발.
어, 얘 어디 갔어?
오메.
음.
근데 뒤에 양각이랑.
아! 휘둘러 전화. 왜...
어, 와!
오! 오!
저, 와.
와우.
와이파 잡았어요.